트페 초우자로 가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라파동입니다. 시즌 4.5 두가자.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
아, 야스오는 아시다시피 결투가밖에 안 뜨기 때문에 선받자가 좀 이렇게 모으면서 가기가 편하죠.
아하! 그
이거는 교환회장. 자, 교환회장에다가 20 골드면은 다음 2-2에 큰 거 오겠죠. 그 유구한 역사 중에 212롤이 있거든. 왜냐면은 이제 선받자로 이렇게 챔피언을 많이 모으면서 갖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삼성작이 진짜 빨라요. 다른 그 시즌보다. 그거를 좀 이용해가지고 코타 다음 턴 야스오 삼성 찍고 풀연승 간다는 마인드. 잘 되겠죠? 자, 집중! 헛! 3, 2, 1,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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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헛! 헛!
내 칼에 오직 한 가지 목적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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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내 칼에 오직 한 가지 목적뿐.
헛! 헛! 다음 턴에 삼성입니다. 어떻게 져요? 피오란데. 말이 되는 소리 하세요? 오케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2-3 야스오로 밀고 나가겠습니다. 근데 원래 선받자는 이게 맞아. 2라운드에 바로 삼성 찍고 편하게 가는 거, 이게 선받자지. 연승할 거면은 정손 야수 하는 게 맞죠? 자, 이걸로 어떻게 해서든 연승까지 쭉쭉 reroll을 아끼고 갈 수 있어요. 그리고 포인트긴 한데 reroll 아끼면서 갈 수 있어요. 일단 무조건 연승이긴 한데 그 야스오가 우승 막 나쁘지 않더라고요. 충분히 할만하던데, 파워가 세가지고. 좋습니다. 야무지게 5연승. 어? 어? 다시 하나도 안 아까워. 어쩔 수 없지. 바로 나왔으면 좋았겠지만. 야스오 기가 막혀. 전승 우승 살짝 기대할지도. 오, 결투가 왕관 좋죠. 왜냐면은 그게 좋아. 그 결투가 K까지 하면 개꿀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결투 왕관까지 슛.
덤벼볼 테냐?
이미 이거 기반으로 연승이 가능하고 수은은 바로 만들어야겠는데? 원래 수은이 근본이 CC랑 그 이상한 무장해제가 겁나 많아가지고 시즌 4.5에서는 무조건 해야 돼. 자, 이거를 빼서 수은, 거결, 정손, 거결, 렙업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니면은 그 스테락이 좋은데, 근데 뭐 증강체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1원짜리 BF라도. <clears throat> 자, 칼리스타 나와서 6개월 투가 완성됐고 이대로 그냥 렙업 밀면 되긴 해. 자, 야스오 선받자 받았지만 의미가 없죠. 왜냐? 이미 삼성을 뽑아놨기 때문에. 잭스 스턴도 의미가 없죠. 왜냐? 수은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거 연승? 풀연승 가야지. 시바나도 좋죠. 아, 시바나가 진짜 다양하게 나와가지고 이때 시바나가 좀 괜찮네. 싸움꾼으로 구인수 있으면은 날라가가지고 통통통 쏘면서 점점 강해지거든. 이제 용의 영혼으로 뿜기도 하고 구인수 있으면 점점 강해지잖아요. 저한테 안 되죠? 에지카! 정환되면 신성? 자, 여기도 잭스 선받자 귀엽죠? 일도양단 해버리죠? 근데 전투 증강차 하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긴 해. 이제는 전투 증강차가 필요해 진짜? 대관식은 좀 빡세긴 해. 아, 전승호승 <clears throat> 필요 없어. 서열 상승, 잭스 견제, 에라이. 너 혼자 가 있어라. 와, 3이라 두 개 뭐야? 출정으로 뽑은 건가? 그러기엔 피가 너무 없는데? 출정으로 뽑은 게 맞나? 아닌데? 뭐 어떻게 3이라 두 개가 7레벨을 갖고 있지? 어이가 없네. 어허. 오른을 일단 써서 가져오죠? 이거 스테락에다가 반껴 쓰면 되긴 해. 오른으로 오른 아이템 갖고 오면 개꿀이니까 오른 나오면 무조건 써야 되거든. 무장해제 봐봐. 무장해제 당해가지고 평타를 못 쓰잖아. 이게 게임입니까? 근데 내 야수 어디 갔냐? 아니 자꾸 내 야수를 마음대로 죽여버리네. 사가지 없는 놈이. 아. 야 조이가 누워가지고 이거 먹었다. 인정? 잠깐만, 그래도 좀 줄까? 스테락에다가 정손에다가 거기를 이렇게. 아니 케일이나 좀 뽑으려 했는데 케일은 진짜 눈곱만치도 보이지가 않네요. 와, 분노 조절 문제? 진짜 개구려 보이는데? 분노 조절 문제 칼리스타 말고는 딱히 쓸만한 게 있나? 시즌 4.5에?
아챔복으로 잭스 삼성 찍으면 되고, 곡궁 나왔죠? 팔결투가 완성 슛! 아, 만들어주고요. 망령해적권까지. 이미 우승은 확정이라 긴장 안 하셔도 됩니다. 우승을 팔결투가 완성됐잖아. 이야, 그때 내가 팔결투가는 못했지. 야소 돌아온 야소 했는데 팔결투가는 급이 다르긴 하네. 이어호. 이것도 갈리오, 그니까 수은이 없으면 갈리오한테 너무 약해. 왜냐면 칼리스타한테 점사당하고 갈리오 airborne 당하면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그건 이제 알죠? 그런 경우가 있다고. 허허허. 자, 케일 나왔죠? 바로 바꿔주겠습니다. 이게 예열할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상성이 진짜 많은 것 같아. 예를 들어 이런 상성은 결투가 같은 건 진짜 전투를 금방 끝낸다는 마인드라 8번 하면 공속 60% 8번 쌓는 거잖아요. 그거 한번 쌓이면 에? 버그지 이거. 괜찮아. 링딩딩딩딩 링딩딩딩딩. 팔난동 누누가 엄청 세다고 했거든요. 난동 누누가 그 트루댐에 있어가지고. 케일이 풀공속 싸우면 5.0이네. 결투가 상징만 있는데도 뭐 구인수가 필요가 없네 진짜. 팔결투가는 신이 맞는데? 먹고 먹어주고 리치베인 꽝 걸렸고. 그래서 이제 리신만 찾아서 넣으면 된다는 거 아니야. 이것도 넣고 싶은데? 하! 칼리스탄 땡으로 삼성 찍어도 센 게 삼성 찍으면 체력 비례 9퍼라 이론상 12대 때리면은 12퍼라 그 102퍼라 108퍼라 죽긴 해. 근데 이제 마법 피해라서 마저 때문에 20대는 때려야 된다는 건데 그것만 해도 엄청 좋죠. 야! 아까 끝났죠. 좋아. 밤끝 하나 가져가고요. 밤끝 하나 없고요. 루난 하나 가져가고요. 여기 만날 차례니까 역배치하면 끝나죠. 끝났어. 들어와. 와, 근데 야소 이게 생각보다 공격력을 한 번에 뺏기니까 좀 빡세긴 하다. 근데 뭐 역배치하면은 이게 그러니까 배치하는 맛인데 원래. 아 참. 자, 이런 칼리스타도 삼성 나왔고 여기 혼자 남았네. 레벨업이나 할까? 아, reroll은 다 쓰고 가고 싶은데. 야, 나 reroll은 다 쓰고 가고 싶다.
아, 1회까지를 못 샀네. 암살자의 장점 뒤로 넘어간다. 암살자의 단점 뒤로 넘어간다. 어떤 일이 있어도 뒤로 넘어간다. 이거 못 참을지도. 오케이, 들어가시고, 자, 이상으로 이 리롤로 야스오 삼성 야무지게 찍고 우승해봤습니다. 제스타봉.